자, 이제는 어, 오늘은 전류의 자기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음, 덴마크 과학자 웨르스테드라는 사람이 음, 우연히 발견했어요. 전류가 자기장을 만든다 라는 것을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전류가 자기장을 만드는지 그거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그, 어, 일단은 그 첫 번째 직선 도선에 의한 자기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직선 도선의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 직선 도선의 전류라는 건 도선이 직선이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전류가 흐른다. 그런데 어, 자기장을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자기장의 모양을 확인하는 방법은 어, 여기에 종이를 이렇게 깔고 그 다음에 여기에 철가루를 뿌려보면 되겠죠. 철가루가 어떻게 모양이 생기냐면 이렇게 동심원 모양으로 생겨요. 어, 그런데 이제 방향, 방향을 이제 알아봐야 되는데 방향을 알아보는 방법도 좋, 쉽죠. 여기에 뭘 놔본다? 나침반을 놔본다. 나침반을 놔봐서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이 어, 그 자기장의 방향이다. 그럼 나침반을 여기다 놨더니 이렇게 놓고 여기는 이렇게 놓겠죠. 이렇게 놨더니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이 이쪽 방향이에요. 빨간 곳 N극이 가리키는 방향. 그리고 여기도 한번 놔봤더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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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봤더니 어, 자기장이 이쪽 방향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이것을 보고 우리는 아, 이것을 자기장의 방향을 어떻게 한번 알아내 볼까? 오른손으로 알아낼 수 있습니다. 오른손, 오른손에 그 엄지손가락을 엄지손가락을 자, 엄지손가락을 전류의 방향에 놓고요. 그 다음 내 손가락으로 감싸는 방향, 이런 방향, 이런 방향, 이렇게 내 손가락으로 감싸는 방향, 요 방향이죠. 요 방향, 요렇게 도는 방향, 이게 자기장의 방향입니다. 그래서 전류의 방향을 자, 여기에 그 엄지손가락에 놓고 그 다음 내 손가락으로 이렇게 감싸요. 이렇게 감싸면 이렇게 도는 방향이, 이것을 중심에 두고 이렇게 도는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이 됩니다. 자, 직선 도선에 의한 전, 직선 도선의 전류에 의한 방향은, 자기장의 방향은 오른손으로 알 수가 있다. 오른손에 전류를 엄지손가락에 놓고 내 손가락으로 감싸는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이 된다. 여기까지 직선 도선에 의해서 이제 확인을 해봤는데요. 자, 이제 그러면 원형 도선에 대해서 공부를 해봅시다. 원형 도선은 동그란 도선이에요. 동그란 도선. 동그란 이런 도선입니다. 이런 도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뭐, 음, 이렇게 놓으면 전류가 이렇게 흐르겠죠? 이렇게 전류가 흐릅니다. 그런데 원형 도선도 직선 도선이랑 원리는 같습니다. 자, 요거를 뚝뚝 끊어서 생각해 봅시다. 끊어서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끊어서 생각하면 저, 어, 요렇게 전류가 흐르죠. 전류. 그리고 요 끊어서 생각하면 요, 요 부분은, 요 부분은 어, 뭐랑 같냐면 직선 도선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직선 도선이랑 비슷해요. 그래서 어, 전류가, 아, 여기를 볼까요? 여기. 전류가 이렇게 흐르면 여기를 어, 엄지손가락에 놓고 감싸는 방향, 요렇게 감싸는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이 되겠죠. 요렇게. 그리고 여기에다가 또 봅시다. 여기에, 이, 여기에는 전류가 이렇게 흐르겠죠? 여기에 엄지손가락 이렇게 두고요. 이렇게 두고 이렇게 감싸는 방향, 이렇게 감싸는 방향, 어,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자, 요게 자기장의 방향이 됩니다. 그러면 이 평면을 놓고 봅시다. 요 면에서는 자기장이 다 들어가는 방향이에요. 들어가는 방향, 들어가는 방향. 자, 그러니까 입체적으로 보면 전류, 자기장 이렇게 돼요. 여기서 나와서 이렇게 둥그렇게 가서 탁 들어가는 방향. 알겠죠? 어, 그래서 자, 이 내부에는 전부 다 자기장이 장이 들어가는 방향입니다. 이 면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요 밖에는 다 나온, 이 밖은 다 나오는 방향입니다. 자기장이. 이거를 좀 눕혀 볼게요. 눕혀 볼게요. 눕히면 봐. 눕히면 이렇게 이렇게 눕혀 봅시다. 전류가 이렇게 돈다고 칩시다. 이제 그러면 그러면 딱딱 끊어서 직선 도선으로 끊어서 생각해요. 그럼 여기가 전류, 그럼 자기장은 여기서 안쪽에서는 전류, 자기장이죠. 그러면 안쪽에서는 이렇게 나오는 방향이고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방향입니다. 다시 여기서 전류, 여기 안에서는 나오는 방향, 나오는 방향, 그리고 밖에서는 들어가는 방향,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됩니다. 그럼 가만히 봤더니 이 전류의 방향을 이제는 전류의 방향을 내 손가락으로 감싸요. 자, 전류를 어, 이제는 전류를 음, 엄지손가락 이렇게 하고 전류를 이렇게 요 방향, 전류를 내 손가락으로 감싸면 요 엄지손가락의 방향이 뭐가 될까요? 자, 이 원형 도선 내부의 자기장의 방향이 되겠죠. 그렇죠. 자, 요거를 내 손가락으로 감싸면, 요렇게 감싸면 요 안에는 다, 다 엄지손가락의 방향과 일치하죠. 그래서 어, 원형 도선에서는 이 전류의 방향을 내 손가락으로 감쌉니다. 내 손가락으로 감싸면 요 도, 이 도선 내부의 자기장의 방향은 엄지손가락이 됩니다. 이걸 좀 응용한 게 이제 어, 코일인데요. 이걸 조금 응용해 봅시다. 코일에서 봅시다. 코일. 자, 코일은 이렇게 그 도선을 칭칭칭칭칭칭 감아놓은 거랑 똑같아요. 칭칭칭칭 감아놓은 거랑 똑같아요. 그럼 이 하나하나가 다 원형 도선이랑 똑같습니다. 원형 도선. 그럼 도선, 어, 전류가 이렇게 흐르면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흐르겠죠? 이렇게 흐르고 이렇게 흐르고 이렇게 흘러서 이쪽으로 전류가 내려오겠죠? 아까 말했다시피 전류를 내 손가락으로 감싸요. 감싸면 이렇게 감싸요. 이렇게. 그러면 엄지손가락 방향이 자기장 방향이 됩니다.
어, 내 손가락을 감쌌다는 것이 잘 이해가 안 가면 책을 잠깐 보시면요. 자, 자, 책을 보시면, 자, 요 도선이 이렇게 흐릅니다. 이렇게. 요 전류의 방향으로 이렇게 내 손가락으로 감싸면 요 내부의 자기장은 요렇게 도, 요런 방향이 됩니다. 이 엄지손가락의 방향이 되겠죠. 그러면, 그러면 자, 이것과 자석을 비교해 볼게요. 자, 얘가 이렇게 갔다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돌아서 이쪽으로 다시 들어가겠죠? 얘도 갔다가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좀 더 많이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것과 N극, S극 있는 자석과 비교해 보면 모양이 어떨까요? 요 내부를 제외하고 이 밖의 모양은 똑같죠. 그러니까 여기는 자석과 같다는 얘기입니다. 이 코일에다가 전류를 흘려주면 자석과 똑같이 돼요. 그럼 N극이 어딜까요? 이쪽이죠. 여기가 N극이니까. 그러면 내 손가락으로 어, 어, 전류의 방향으로 감싸 쥘 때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 요 도선 내, 내부의 자기장의 방향도 되고 자석이 된, 되었을 때의 N극의 방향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실제적으로 이 그 코일을 어, 굉장히 자주 이용하는데요. 어, 이렇게 자석으로 만들 때 이용을 합니다. 뭐 이어폰의 원리, 어, 스피커의 원리에 대해서도 이렇게 이용을 하고, 어, 전자석 기중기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이 코일이 많이 쓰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